세계적인 북한산매니아, 아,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유튜브 유튜브에서는 현재 여기는 청수동암문, 청수동암문입니다. 여기 청수동암문의 위치는 바로 문수봉하고 그 칠일오봉 사이에 있는 청수동암문으로서 제일 그 위에 해발고지가 높은 고지에 있는 문입니다. 바로 이 청수동암문은 이런 그 높은 고지에 있으면서 저쪽에 구기동, 평창동, 어, 저쪽에 은평구 쪽에서 이쪽으로 정문을 통과할 때 맨 위에 에, 능선으로, 어, 비봉능선으로 해서 통과를 할 때 여기를 통과하는 건 맨 그 위에 있는 문으로서, 아, 여기가 북한산성 열세 개 성문 중 하나이고, 어, 여덟 개의 암문, 이 돌로 된 암문 중 하나인 것입니다. 이 청수동암문은 바로 그 북한산성의 중추, 중간 지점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남쪽 구기동 방향으로 통과할 수도 있고, 그리고, 어, 중요한 것은 국난시에는 승병이 승병의 비밀 충로, 통로가 되었던 곳입니다. 여기가, 어, 국난시에는 그 승병의 보충병 내지 이런 분들이, 에, 병사들이, 승병 병사들이 추, 출입하던 곳인 것인, 것입니다. 여기서 이제 그 여기를 중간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의상능선으로 갈 수 있고, 준능선으로 갈 수 있고, 비봉능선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여기가 그러니까 아주 그 중간 지점이 되어서 바로 문수봉 바로 밑이 돼가지고 의상봉이 여기서, 여기서 이 점 칠 킬로미터, 비봉, 비봉 삼전 탐방지원센터가 이 점 이 킬로미터, 그리고 대남문 바로 이, 이 대남문 방향으로 가는 게 여기 영 점 삼, 대남문이 거의 가까이 가가지고 이게 이제 이쪽 길을 여기서, 어, 백운대로 가는 곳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삼거리에서 상, 사, 사, 세 군데에서 여기가 만나는 지점이 청수동암문인 것입니다. 따라서 여기가 청수동암문이 아주 굉장히 그 중요한 곳이 중간 지점이기 때문에 사방, 사방으로 퍼져나갈 때 여기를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. 제대로 돌아온 등산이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 아홉 시 이십삼 분 현재 여기 청수동암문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여기는 청수동암문입니다.